네, 전화가 와서 잠깐 끊겼습니다. 네, 아까 그 돌은 아, 너무 세우니까 안 맞아갖고 눕혀서 눕혀서 놨습니다. 그 돌을. 그 다음에 지그자그로 지그자그로 놓고 놨고 놓고 놨고 이렇게 어, 자연미 넘치게 어, 전석이 아니니까 일률적으로 다 맞추실 필요가 없어요. 그래갖고 어, 요게 조금 세웠다 그러면 요거는 눕혀서 놓고 그 다음 돌을 뾰족하게 또 세우고, 그리고 그 다음 돌을 평편하게 이렇게 맞춰 놓고 그 다음 돌을 또 이렇게 세워서 꽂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지그자그 지그자그로 조경석은 이런 식으로 해야 자연미가 넘칩니다. 아, 지금 돌이 별로 없어서 다음 편에 전석 쌓기, 면 쌓기, 아, 이거를 자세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조경 쌓기 지금 두 대가, 두, 더블 두 대가 이렇게 어, 작업하고 있습니다. 어, 텐이 뒷단돌이 해주고, 네, 총 기장은 한 백육십, 칠십 미터 됩니다. 백육십, 칠십 미터. 그래서 어제부터 쌌는데 기초돌 놓고 오늘 세 단째 올라가고 있습니다. 다음에 다음 영상에 다른 돌쌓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